모여요 모여요 다 같이 예배드려요. 마음을 모아서 주님께 예배드려요.
영아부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한 주 동안도 하나님 안에서 행복하게 지냈나요? 우리 이 예배의 시간에도 하나님 안에서 행복한 마음, 기쁨 가득한 마음 누리길 축복해요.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서 우리의 온 마음 다해 하나님께 찬양 올려드려요.
예예예예 예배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기뻐해. 기기기기 기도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응답해. 랄랄랄라 찬양하는 이 시간 뿅뿅뿅 하나님이 춤을 춰. 말말말말 말씀 듣는 이 시간 쑥쑥쑥쑥 믿음의 키 자라요. 예예예예 예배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기뻐해. 기기기기 기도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응답해. 랄랄랄라 찬양하는 이 시간 뿅뿅뿅 하나님이 춤을 춰. 말말말말 말씀 듣는 이 시간 쑥쑥쑥쑥 믿음의 키 자라요. 예예예예 예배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기뻐해. 기기기기 기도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응답해. 랄랄랄라 찬양하는 이 시간 뿅뿅뿅 하나님이 춤을 춰. 말말말말 말씀 듣는 이 시간 쑥쑥쑥쑥 믿음의 키 자라요.
나는 믿음으로 자라는 어린이, 믿음 안에서 쑥쑥 자라는 어린이. 하나님 말씀 먹고 쑥쑥, 하나님 말씀 먹고 쑥쑥 씩씩하게 자라는 하나님 어린이. 나는 믿음으로 자라는 어린이, 믿음 안에서 쑥쑥 자라는 어린이. 하나님 말씀 먹고 쑥쑥, 하나님 말씀 먹고 쑥쑥 씩씩하게 자라는 하나님 어린이, 하나님 어린이. 내가 노래하는 이유, 내가 춤을 추는 이유, 모든 이유 되시는 하나님. 내가 기뻐하는 이유, 내가 감사하는 이유, 모든 이유 되시는 하나님. 노래해, 춤을 춰봐요, 기뻐해, 감사드려요. 오직 하나님만을 위하여, 오직 하나님만을 위하여. 내가 노래하는 이유, 내가 춤을 추는 이유, 모든 이유 되시는 하나님. 내가 기뻐하는 이유, 내가 감사하는 이유, 모든 이유 되시는 하나님.
노래해 춤을 춰봐요. 기뻐해 감사드려요. 오직 하나님만을 위하여, 오직 하나님만을 위하여.
두 손 모아 믿음, 두 눈 감고 소망, 무릎 꿇고 사랑, 기도하겠습니다. 항상 우리 유치부와 영아부를 사랑하시고 함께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해요. 우리 선생님들과 친구들을 사랑하셔서 주일에 하나님께 예배 드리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그리고 코로나 가운데서 사람들이 많이 힘들어하는데 저희의 건강과 안전을 지켜주시는 것도 감사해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못해서 유치원에서 친구들을 미워하고 부모님의 말씀을 듣지 않은 때도 많았어요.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예수님의 사랑을 닮아 친구들과 가족들에게 그 사랑을 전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전도사님께서 전해주시는 말씀을 듣고 우리가 말씀대로 살게 해주세요. 오늘까지도 지켜주시고 앞으로 우리의 모든 행동 가운데 함께 해주실 것을 믿으며 우리를 구원하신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5장 16절의 말씀이에요. 전도사님이 말씀을 읽어줄게요. 모두 귀를 쫑긋 세워 들어보세요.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마태복음 5장 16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이 말씀 익숙하지 않나요? 그래요. 이번 말씀 암송으로 하고 있는 말씀이죠. 우리 친구들 이 말씀을 말씀 암송으로 전도사님과 함께 해보아요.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마태복음 5장 16절 말씀. 아멘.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마태복음 5장 16절 말씀. 아멘.
친구들 모두 말씀 암송하면서 이 말씀 기억하며 살길 소망합니다. 모두 잘했어요. 우리 이제 말씀 속으로 슝 들어가 보기 전에 오늘 말씀 속에 빛이라는 단어가 나오고 있죠. 이 빛은 무엇일까요? 우리 친구들이 주변에서 보고 있는 빛은 어떤 빛인가요? 천장에 형광등도 있고 책상에 스탠드, 길 밖에 나가면 밤에 켜져 있는 가로등도 있어요. 그리고 깜깜한 밤하늘에 더 잘 보이는 반짝반짝 별도 있고 낮에 환하게 떠있는 해도 있네요.
이렇게 우리 주변에 많은 빛이 있는데 오늘 예수님은 빛에 대해서 어떻게 말씀하실까요? 함께 말씀 속으로 슝 들어가 보아요. 예수님, 예수님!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라갔어요. 예수님은 사람들을 가르치려고 산에 오르셨어요. 영차, 영차. 사람들은 예수님을 따라갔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란다. 사람들이 놀라며 말했어요. 네? 우리가 빛이라고요? 예수님은 계속해서 말씀하셨어요. 산 위에 있는 마을을 숨길 수 있느냐? 사람들이 대답했어요. 아니요. 산 위에 있는 마을은 잘 보여요. 숨길 수 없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맞아. 빛도 이와 같단다. 산 위에 있는 마을을 숨길 수 없는 것처럼 너희 안에 있는 빛도 숨길 수 없단다. 예수님이 또 물으셨어요. 밤에 등불을 켠 후 그릇으로 등불을 덮어놓아야 할까? 아니면 높은 곳에 올려놓아야 할까? 사람들이 대답했어요. 그릇으로 등불을 덮어놓으면 환하지 않아요. 높은 곳에 올려놓아야 환하죠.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맞아. 빛도 이와 같단다. 빛이 환하게 비추는 것처럼 너희도 이 세상을 밝게 비추어야 한단다. 아하, 아하. 우리가 세상을 밝게 비추며 살아야 하는군요. 사람들은 말씀을 듣고 깨달았어요. 예수님은 세상의 빛으로 사는 것이 무엇인지 알려주셨어요. 세상의 빛으로 사는 것은 착하게 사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우리의 착한 모습을 보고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는 거예요. 친구들, 예수님께서는 바로 우리 친구들이 빛이라고 말씀하세요. 우리가 세상의 빛이에요. 그렇다면 우리가 세상의 빛으로 어떻게 살아갈 수 있을까요? 훌쩍 훌쩍 흑 흑. 여기 마음이 아프고 속상한 친구가 있어요. 토닥토닥 괜찮아. 우리가 가서 안아주어요. 빙그레 친구의 마음이 환해졌어요.
꼬르륵. <laughs> 여기 배고프고 목마른 친구가 있어요. 토닥토닥 힘내. 우리가 용돈을 모아 도와주어요. 빙그레 친구의 마음이 환해졌어요. 우리가 세상의 빛이에요. 우리가 착하게 살면 친구들의 마음이 환해져요. 세상이 밝아져요. 우리 친구들이 세상을 밝히는 빛으로 살길 축복해요. 우리 친구들의 착한 모습을 보고 사람들이 하나님을 찬양하길 소망해요. 우리 함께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빛을 주셔서 감사해요. 우리 안에 이 빛을 세상에 비추며 세상을 환하게 하며 살도록 도와주세요. 우리의 착한 모습을 통해 세상이 더욱 밝아지길 소망합니다. 우리가 도움이 필요한 친구들을 찾아가 도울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해 주시고 또한 도울 때 필요한 힘과 용기와 지혜, 하나님의 능력 더하여 주세요. 하나님께 예물 기쁘게 올려드려요. 이 예물 기쁘게 받아주시고 이 예물이 쓰여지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복음이 전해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한 주간 우리 친구들의 삶도 지켜 보호하여 주시고 날마다 하나님 안에서 행복하게 쑥쑥 자라나는 우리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사랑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마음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영아부 광고입니다. 11월, 12월 chant challenge는 마태복음 5장 16절입니다. Chant challenge 영상은 담임 선생님을 통해 받으실 수 있습니다. 공과 안내입니다. 오늘의 공과는 46과입니다. 가정교회 학교로 가정에서도 말씀을 기억해요. 영아부 성경필사 안내입니다. 영아부 요한복음 성경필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함께 마음 모아 말씀을 필사하며 말씀을 더욱 묵상하는 시간 되길 소망합니다. 유치부 광고입니다. 오늘 공과는 46과입니다. 주중에 가정교회 학교를 하며 하나님 말씀 기억하며 살아요.
유치부에서 모모데이를 진행합니다. 교회에서 만나지 못한 친구들을 전도사님과 선생님이 만나러 가려 해요. 가능한 시간과 장소를 담임 선생님께 알려주세요. 전체 광고입니다. 다음 주일은 추수감사 주일입니다. 한 해 동안 인도하시고 함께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려요.
우리 모두 다시 세상 속으로 월화수목금토 살아가야 해. 말씀 따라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 하나님 기뻐하시네. 랄랄랄랄라 God bless you. 너는 하나님 만드신 최고의 작품. 랄랄랄랄라 God bless you. 너를 정말 정말 축복해. 우리 모두 다시 세상 속으로 월화수목금토 살아가야 해. 말씀 따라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 하나님 기뻐하시네. 랄랄랄랄라 God bless you. 너는 하나님 만드신 최고의 작품. 랄랄랄랄라 God bless you. 너를 정말 정말 축복해. 축복해.